어, 오늘의 생존이겠습니다. 제가 어제 어, 청포묵을 먹고 몇 시에 먹었는지 잘 모르지만 잤어요. 그 청포묵을 자, 한 이틀에 나눠 먹으려고 그렇게 나눴었는데 여기에 한 이만큼 되는 청포묵이 꽤, 꽤 커요. 시장에서는 아니 슈퍼에서는 청포묵을 어떻게 파는지 모르는데 아, 예. 이 도토리묵 도토리묵을 내가 산 청포묵 이거랑 똑같은 사이즈예요. 사이즈가 두껍기도 이렇게 두껍고 이걸 내가 혼자 다 먹었어요. 아주 어 그리고 그냥 잤답니다. 뭐 아무것도 안 넣고 잤어요. 어, 그래갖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. 지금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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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을 끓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뭐냐? 이거 찹쌀이에요. 찹쌀을 찹쌀을 약간 불렸어요. 불렸고 어, 한 넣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찹쌀을 밑에다 넣어야 되겠나? 어쨌든 뭐 여기다 한 두 마리 하고 있고요. 저것 좀 더 집어넣어야겠다. 여기서 또 두 마리 하고 있어요. 이게 예전에 쓰던 이건데 이게 아직 안 끓고 이게 오래도록 뭉근히 끓이면서 어우 이게 뜨거워졌다 이제. 이게 여기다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갖고 어, 두 가지를 하고 있다는. 근데 이거 이건 오히려 괜찮아. 어, 여기는 원래 하면 한 여기다 하면 이게 아주 옛날에 뭐 한 이십 년 전에 샀던 건데 여기다 하면 어, 한 은근히 아주 잘 된다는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것 때문에 여기다 넣었는데 이거는 아이씨, 아이 뜨겁다. 아이 뜨겁다. 아 뜨거워. 이 쌀이 이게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어. 아, 다 들어갔나 보다. 어, 다 들어갔는 모양이에요. 닭은 완전히 다 익었는데? 아, 그래? 다 들어간 거야? 들어갔네. 아까 푹 안 집어넣고 살짝살짝 잤어요. 좀 일찍 일어나갖고. 이걸 한다고 한 여섯 시 한 반쯤 일어났나? 아. 글쎄, 여기가 살짝 뜨겁다. 뚜껑으로 했는데도. 아유. 여기 살짝 뜨겁다는 찬물을 좀 했어요. 약간 뜨겁습니다.
음, 이거, 이거 완전히 잘 익었는데? 아, 국물이 좋네. 아, 쌀이 많았구나. 왜 많이 했냐면 우리 손주가 이게 닭죽 좋아해갖고 많이 했어요. 우리 손주가 닭죽 좋아해. 그래갖고 어, 닭죽 맛있게 먹잖아요. 그래갖고 하고 있는데, 아니 어제 내가 이건 아주 끓으려면 좀 더 있어야겠다. 이게 하이로 놨는데도 불구하고 뚜껑이 이게 어 이게 뚜껑이 없어. 그 예전에 냄비 뚜껑, 냄비는 어디 갔는지 없어지고, 없어진 냄비와 없어진 냄비와 없어진 뚜껑이 만나서 이렇게 합체 잘 맞네 아주. 근데 여기 약간 뜨겁다. 어, 살짝 뒤었나 봐. 오, 약간 빨개졌어. 이거 바세린 발라야겠다. 오, 어쩐지 약간 어쩐지 약간 바세린을 발라. 아니, 바세린이 없어졌는데? 아이씨, 약간 묻은 것 같아. 어, 어, 여기 없다. 아이씨. 아이씨. 바세린을 바세린을 발랐어요. 바세린. 바세린을 발라가지고 여기에 바세린 좀 발, 여기 살짝 비었네. 어쩐지. 아, 어쩐지 뜨겁더라고. 아, 저 뚜껑이, 아니 수제 뚜껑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? 아니 너무 두꺼워? 아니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?
아, 이게 닭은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근데 원래 이런데 그 닭 많이 끓인 데서는 저런 거 한 뭐, 뭐 여섯, 일곱 시간, 뭐 열 시간 이렇게 끓인대잖아요. 어, 어쨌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끓이고 있습니다. 나 어제, 아니 어저께 너무 더워갖고 재래시장 가갖고 그 닭 이거 네 마리 사고 뭐 이것저것 사다가 보니까 너무 더워서 마늘, 마늘을 깐다? 마늘을 까고 아주 청포묵을 다 먹고 그냥 잤어요. 어떻게 잤는지도 몰라. 그냥 들어가갖고 그냥 자갖고 몇 시에 일어나? 뭐 한 시? 뭐 한 한 시쯤 일어났어요. 일어나갖고 뭐 그다 다시 잤어. 얼마큼 잤는지 잘 몰라. 다시 잤는데 어, 갑자기 이게 어? 닭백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, 그래갖고 닭백숙에서 아침을 줘야겠다. 한 열 시쯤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갖고 했는데 이 닭이 왜 이렇게 하나는 안 끓고 있어. 음, 하나는 내 동생 줄라, 하나는 내가 먹고 하나는 내 동생 줄라 그랬는데. 어, 아, 이거 들을 때 잘 들어야겠네. 이게 뚜껑이 너무 뜨거워갖고. 아니, 이게 안 끓고 있는 게 문제네. 너무 저거, 저거는 약간 팥죽 만들 때, 내가 예전에 저기다 한번 팥죽 만들어 봤더니 아침에 출근할 때 팥을 넣고 갔어요. 쌀이랑. 그때 저녁에 갔더니 팥죽이 돼 있더라고. 그래서, 어, 그래서 저걸 안 버린 거야. 이거를. 이, 이 그릇을. 근데 아직 닭이 아직 안 되고 있다는. 끓으려고 하고는 있어요. 근데 이거, 이게, 이게 뜨겁긴 하다. 하이로 놨는데도, 하이로 놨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생겼다는. 어. 어쨌든, 요, 요거는 나하고 내 동생이 먹고, 요거는 우리 딸 갖다 줘야 되는데, 밥을 나중에 좀 빼야겠네. 그 국물이 좀 모자랄 것 같은데? 계속 끓어가지고 좀 약하게 해야겠다. 약하게 해야겠어요. 은근히. 응, 은근히. 은근히 해야 돼. 은근히 해야 됩니다. 은근히. 여기 하느라고 이게 떨어졌네, 또 물이. 어쨌든, 어쨌든 튀었다는 아침부터. 그것도 삼계탕 수전 뚜껑에. 뚜껑에 뒤었다는. 참 진짜. 아니 들 게 없어서 뚜껑에 뒤냐? 아니, 어제 이렇게 깨서 먹은 것도 안 집어넣었네. 아유, 어제 청포묵. 아니 청포묵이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
아, 청품이 너무 맛있었어요. 가있어. 오늘은 이거 콩국을 한번, 아이 시원하다. 물 대신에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. 콩국을 어떻게 먹냐? 여기다 놓고 먹어야지. 여기다가 콩국을 따라가서 소금을 좀 넣어야지. 소금을, 천일염을 좀 넣어. 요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? 콩국은 소금만 있으면 되니까. 이거, 이거 샀어요. 얼마에 샀나? 이게 오천 원인가? 이거 먹다가, 아, 가만있어. 슈퍼에서도 콩국을 팔더라고요. 그건 좀 쌌어. 뭐 이천오백 원인가 삼천 원 정도 하던데 약간 진하기가, 아, 진한 게 이게 더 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부터 한번, 어, 여기 원래 국수에다가 오이 넣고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어도 콩국 먹으면 두유잖아, 두유. 어, 두유를 먹는 겁니다. 그래도 커피는 마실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맛있다. 야, 소금을 알맞게 넣었네. 아, 맛있네. 아주 맛있습니다. 맛있어서 한 번 더 먹어요. <laughs> 이거 국수에 삶아 먹기 전에 그냥 다 먹게 생겼네. 음. 그래서 소금을 한 번 더 넣습니다. 어저께 에어컨 켜고 자다가 비가 안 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똥 좀 넣고. 그래갖고 에어컨 끄고 다시 문 다 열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문 다 열어놨어요. 이렇게 문 다 열어놓으면 이렇게 막 앞뒤로 막 이렇게 앞뒤로 막 시원해. 이게 문 다 열어놓으면 저렇게 문 다 열어놨어요. 문 다 열어놓고 어 그래놓고 선풍기 켜고 잤어요. 그랬더니 아주 좋아. 그래서 잠을 좀 더 잤나 봐요. 잠을 또 더 잔 것 같아. 그래서 콩국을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콩국이 아주 맛있다는. 아, 아유, 뭐 두유를 뭐 몇 사발을 마시는 거야. 아유, 맛있다.
한 방울의 콧물도 아깝다. 긁어 먹어. 긁어 먹었습니다. 아이고, 아침부터 뭐 삼계탕 만들다가 뭐 팔 안쪽이, 이, 요 안쪽은 좀 더 연하잖아요. 연한 쪽이 다친 거야. 연한 쪽이. 아주 아주 오늘 가만있어. 오늘 며칠이야? 이십 일인가? 이십 일이면 내가 수술한 지 십팔 일 됐어요. 그러니까 한 십팔 일 정도면, 어, 근데 아주 여기, 여기가 아주 열이 있잖아. 그래서 어떤 분이 얼음 찜질하라고 그랬고, 내가, 어, 가끔 찜질합니다. 이렇게. 여기가 아주 열이 있어갖고 아주 안 내린 거야. 그래서 저걸 또 해. 저걸, 저 붕대를 또 하고 자. 자다가 답답하니까 내팽개쳐. 아직도 해야 돼요. 아직도. 아직도 해야 된다는. 이렇게. 한 달 동안 하란 말이 뭔지 알았어요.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, 그렇게 안 하게 되더라고. 찹쌀이 다 잘 익었을래나? 이 찹쌀 때문에 다 내려갔나? 아니, 닭 때문에 다 안 내려갔나? 아주 뭐 다 내려간 것 같은데? 뭐 없어. 어, 화기에 가지 말아야 돼. 화기에 가면 여기, 여기 좀, 아, 화기에 가면 여기가 좀 약간 그렇다는, 어, 그런 게 돼 있어요. 어, 어쨌든 커피 한 잔 마셔보자. 어, 오늘은 복날이라는데, 그, 아, 지금은 시원해요. 근데 어저께 재래시장 가니까 너무 덥더라고. 걷지를 못하겠어. 근데 갑자기 또 비가 또 갑자기 소나기가 확 오는 거야. 우산이 차에 있는데. 난 그냥 매는 걸로 나왔는데. 그렇지만 어떡하겠어. 할 수 없지. 아, 어쨌든 커피 한 잔은 마시겠다고. 커피는 마셔야겠어요. 커피를 마셔봅시다. 음. 커피를 마셔봅니다.
커피 한 잔 마시고, 어, 아이고, 어제, 아, 올라갔어. 내가 지금 며칠째 저녁을 지금 금식은 아니야. 아, 아니, 묵밖에 안 먹었는데, 어, 묵도, 아, 지금 어저께 먹어서 그런가? 먹은 양이 많아서 그런가? 뭐 빠지진 않았네요. 아니, 뭐 그렇게 가, 가만있어. 어제 묵밖에 안 먹고, 그리고 어, 내가 그저께 먹었나? 그저께 뭐 안 먹었는데? 뭐 안 먹었어요. 근데 뭐 살이 좀 빠져야 이것도 좀 더 헬스케질 텐데 빠질 사이도 없이 아주. 어, 그렇지만 어, 어, 얼굴 형태가 달라졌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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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록해 있던 거. 팔자는 결국은 생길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 이게 원래 그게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이런 데다 필러 같은 거 맞으면 안 돼. 필러는 내가 한 십한 오 년 전에 한번 맞아봤는데 그 소용이 없는 거예요. 그거, 그거 소용없고, 어, 보톡스는 괜찮아. 보톡스는. 보톡스는 괜찮아. 좋은 것 같아. 근데 필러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. 어, 필러 안 맞은 지는 한 십오 년에 딱 한 번 맞아봤어요. 맞아보고 내가 아, 이건 별 볼 일이 없구나. 필러를 맞잖아? 그 팔자 때문에 그때도 맞았었어요. 팔자가 이렇게 약간 젊은데 팔자가 이렇게 보여갖고 팔자 없으면 좋겠다 맞았는데 그 부분은 화장이 안 돼. 필러 맞은 부분은. 약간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그게, 어, 다 내려가. 그래서 아, 이거 소용, 그래도 그 보톡스는 한 삼 개월, 삼 개월 더 가요. 보톡스는. 한 번 맞으면 나는 한 사, 오 개월 이 정도, 이 정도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톡스는 오히려 오래 가는데 필러는 별 소용이 없어. 한 달도 안 돼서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필러 자체는 원래 안 맞아요. 십오 년 전에 딱 한 번 맞아봤어. 근데 그때 내가 느낀 건 아, 이건 별 볼 일이 없구나. 그렇게 느꼈어요. 내가. 별 볼 일이 없다고. 맛있어. 밥이 다 익었겠지? 다 익겠지? 음, 국물 좀 더 넣어놔야 되나? 아닌 것 같아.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조금 더 끓여야 되는지. 이거 국물 빼면 얼마 안 될 것 같은데, 닭이랑 밥 빼면 국물이. 아, 조금 물을 넣어야 될 것 같아. 아, 아니다. 커피물을 끓여야지. 그냥 커피물을 끓여야 되는데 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다른 생각. 와. 아니 이게 국물이 모자랄 것 같아. 이게 국물이. 밥을 넣어갖고.
콕 잠겨야 되는데 안 잠겼어. 어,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어, 그냥 이러고 끓이자. 어, 오늘은 닭 네 마리, 닭 네 마리. 저기 구호라고 그러더라고. 저기보다 더 조그만 것도 삼계탕 여기 있는데, 어, 그거 먹으면 너무 먹은 것 같지 않아갖고 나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여러분들도 오늘, 아, 초복이라, 초복이라 아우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. 아 진짜 비 온 데 있으신 분들은 아주, 아니 비가 그렇게 많이 왔어. 아니 중국만 그렇게 많이 비가 날리는지 우리나라도 그렇게 비가 많이 와갖고, 아 진짜 아 속상하다 진짜. 사람들도 막 죽고.
아님 채울 수 없어.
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서로 주듯 서로를.